어머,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천만의 말씀입니다. 19학번 김덕희입니다.
아, 19학번이에요?
네.
웬일이야. 저 교수님인 줄 알았잖아요.
종종 저를 교수로 착각을 하고 인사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었어요.
<laughs> 아니, 그럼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한국 나이로 59세고요. 내년에 졸업하는 해에 저도 믿지 못할 60이 됩니다.
60이요?
네.
와. 자, 이제 60인데 이제 지금 대학생이라는 거죠. 대학교 2학년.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사실은 신입생 친구들의 학부모님보다 나이가 더 많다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많죠. 네. 네.
어떻게 이렇게 대학에 들어오고 싶은 생각을 하셨어요?
아, 이제 제가 상고를 나오다 보니까 대학에 대한 미련이 30년 동안 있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그 사회적인 편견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했는데, 이제 아이들을 기르는 동안에는 이제 저에 대한 투자는 뒷전으로 이제 밀리게 돼서 이제 막내까지 이제 대학을 졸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내가 공부할게라고 가족들한테 선언을 했고, 이렇게 이제 지원을 30년 전 고등학교 성적으로 수시 지원을 해서 입학하게 됐습니다.
아. 네? 수능을 보고 오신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오셨다고요?
30년 전에 고등학교 내신 성적으로 수시 전형이라는 게 있어서 이제 지원을 해서 이렇게 붙어서 이제 오게 됐고, 그래서 저처럼 나이가 많은 분들도 용기를 내서 해보고 싶은 공부가 있다면은 그 고등학교 성적으로 얼마든지 대학에 올 수가 있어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진짜예요?
네.
30년 전 성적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데 그 성적으로 대학을 올 수 있다고요?
네, 네. 네, 네, 네.
수시로. 수시 1차?
수시 1차로 합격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박수! <laughs> 아니, <laughs> 30년 전 성적으로 이렇게 대학을 오고 싶었던 그 간절한 이유가 뭘까요? 너무 궁금해요.
일단 저는 구몬 선생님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도 해보고 싶었고, 또 이렇게 다른 그런 일자리를 갖고 싶거나 했는데 그게 전부 대학 졸업장을 원하는 것들이어서 내가 결코 부족하지 않은데 나도 잘할 수 있는데 그 졸업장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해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늦었지만 취업을 목표로 한 거는 아닌데 나도 대학을 다녀봐야 되겠다. 그리고 공부를 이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야, 이렇게 가족들한테 난 대학을 가겠다. 내가 나이 60에 대학을 가겠다라고 폭탄 선언을 하셨을 때 가족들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네. 어, 엄마 너무 멋져. 어, 정말 잘 생각한 것 같아. 엄마 잘 할 수 있을 거야. 이러면서 사실은 겁을 좀 많이 냈었는데 그 수시 접수도 남편이 해줬어요. 그래서 해줬는데 그게 덜컥 합격을 하다 보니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얼결에 대학을 왔고 또 오니까 하게 됐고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네. 와, 정말 가족들 분들이 너무 훌륭하시네요. 아니, 솔직히 남편이 아니, 그 나이에 가서 뭐 하려고, 취업하려고? 내가 벌어다 준 돈으로 먹고 편하게 살아. 나랑 여행이나 다녀. 이럴 수도 있고.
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를 공부하는 시간을 할애하면 자기랑 놀아준 시간이 줄어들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원서를 내줬다는 거죠. 남편분이.
네, 네,
와, 진짜 멋지다. 따님들도 너무 멋지고요.
네.
네. 그런데 일단 이렇게 대학에 들어오신 것, 이 스토리만으로도 대단하시잖아요. 그쵸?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났죠?
아, 제가 과탑을 할 거라고는 <laughs> 생각도 못 했는데 아, 하다 보니까 어떻게 과탑을 계속 하게 됐어요.
과탑을 한 번 아니고 두 번 아니고 지금 3학기째. 3학기 연속 4.5 만점 과탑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게 되게 놀라운 게 왜 그러냐면 저희 중국 비즈니스과에는 이제 이미 중국어를 잘하는 친구, 이미 HSK 6급인 친구, 중국에서 10년 살다 온 친구, 국적이 중국인 친구 이런 애들도 있고요. 그리고 엄청 이렇게 20살 애들 머리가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네, 네,
그런 친구들과 경쟁해서 과탑을 한다는 거는 이건 진짜 믿기지 않는 기적과 같은 일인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남다른 노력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공부를 하셨나요?
아, 이제 그날 그날 이제 수업을 듣고 나면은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일주일 동안은 안 했고 2주 차쯤부터 요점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침 통학 시간, 수업 끝나고 집에 가는 시간을 이용해서 버스 안에서 그 썸머리한 그 종이를 들고 매일 들여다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시험 볼 때까지 계속, 그러니까 한 20번 이상을 그 메모해 놓은 거를 들여다보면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저절로 암기가 됐어요.
20번 이상. 저절로.
네.
네.
그래서 시험을 볼 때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시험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지금 20살에 머리가 반짝반짝하는 친구들은 만약에 3번을 이렇게 계속 책을 봤다.
네.
그러면 아마 외울 거예요.
외울 거예요.
근데 우리 이모님은 정리해서 하셔서 20번을 공부를 하신다.
건망증 때문에. 네, 네,
정말 많은 시간과 온 에너지와 마음을 다 이곳에 집중해서 투자를 하신 거군요.
네. 투자를 해서. 네,
그래서 그렇게 힘들게 과탑을.
네.
원래부터 과탑을 목표로 하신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laughs> 네.
하다 보니까 됐고, 한번 해보니까, 어, 네, 방법도 알겠고, 너무 신이 나는 거예요.
하는 방법을 알겠죠.
그래서, 아, 이왕 하는 것도 이렇게만 하면은 계속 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뭘 특별히 더 이렇게 요란스럽게 한 거는 없고, 그냥 하던 대로 계속, 네.
하셨어요. 지금 과탑을 하신 다음에 사실은 친구들의 질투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모님이 크게 친구들에게 한톡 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네.
어떤 일이 있었죠?
네. 일단 친구들 전부 다 하고 이렇게 좀 친해지고 싶었고, 제가 어쨌든 나이 먹은 아줌마가 들어와서 과탑을 하는 것 자체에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해서, 이제 친구들한테 이제 가족들한테 일단 그렇게 얘기를 했죠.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벌은 돈이니까 나 하고 싶은 대로 할래. 그래서 밥을 다 사 먹일 거야. 그랬더니 가족들이 엄마 너무 좋아. 너무 멋져. 이렇게 이제 또 응원을 해줘서 애들을 전부 초대를 해서 이제 네.
학생들을.
그래서 식사를 이제 한번 쏘게 됐죠.
제가 들었는데 신라호텔 뷔페에서 친구들을 한턱 크게 쏘셨다고 합니다. 이제 친구들이 이제 이모님의 그러한 이제 베품의 마음과 또 항상 이제 공부도 애들을 다 알려주시잖아요. 썸머리한 거나 이런 거 다 공유하시고 함께 하려고 하니까 애들한테 이제 점점 인기가 많아졌었던 것 같아요.
네.
좀 이제 연세가 드셔서 이제 학교에 입학을 하다 보니까 20살짜리 대학생들과 소통하는데 분명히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학생들이 일단 학업적으로 도움을 요청을 하면 제가 이제 아는 범위 내에서 적극적으로 도움을 줬고 또 제가 이제 컴퓨터 부분에서는 또 제가 부족해서 저한테 도움을 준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한테는 또 작은 선물을 하기도 하고 예, 친구들한테 이제 엄마의 마음으로 많이 이렇게 장점들을 칭찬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얘기를 많이 들어주고 하면서 친해졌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내가 과탑해야 돼 그러면서 나만 아는 게 아니라 썸머리한 거 애들한테 다 베푸시고 그다음에 물어보면은 일찍 오시거나 늦게라도 남아서 애들 가르쳐 주시고 사실 거의 교수님이시죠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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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laughs> 교수님한테 전수받은 많은 것들 애들한테 베풀고 또 선물과 칭찬과 감사의 마음을 이렇게 전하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다가왔더라, 마음을 열더라, 그 얘기신 거죠.
아유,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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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실은 애들이 이제는 이모님한테 같이 팀플 하자고 그렇게 한다면서요.
네. 아, 네, 이제 PPT나 이렇게 팀플로 과제를 내는 경우가 이제 여러 번 있었는데 누구보다도 자료를 많이 찾아서 제가 이제 친구들한테 이렇게 도움을 주다 보니까 이모님 이제 다음번엔 저랑 같이 해요.
<laughs>
이제 이런 친구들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왜냐면 이모님 조에 가면은 무조건 교수님한테 칭찬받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인기쟁이 이모님이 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정말로 30년 동안 오고 싶은 그 마음의 한을 풀어서 이렇게 대학에 왔는데 정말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데 정말 이 대학 생활을 본인이 어떻게 느끼고 계신지 한번 소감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대학 생활이 저한테는 이제 앞으로 살아가면서 두 번 다시 겪을 수 없는 그런 경험들이어서 이제 후회는 이제 일도 없고요. 이제 상상도 못했던 뭐 꽃을 뿌리면서 중국 노래를 불러보는 학술제라든가 그다음에 그런 뭐 PPT 작성, 여름 방학에 한 달 동안 현장 실습 같은 그런 값진 경험도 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좀 이모님처럼 나이가 있으시면서 아직 대학의 꿈을 가지고 계셨는데 용기가 없어서 하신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줄 수 있을까요?
네. 망설이지 말고 저처럼 원서를 내서 당당히 이제 붙어서 대학 생활을 즐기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네, 30년 전 성적으로도 올 수 있다.
네, 네.
<laughs> 네, 네, 이모님의 스토리, 과탑한 스토리, 그리고 현장 실습 스토리, 대학 생활에 대한 이야기는 앞으로 2탄, 3탄에서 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여러분, 빠이빠이.
감사합니다.